안녕하세요. 퐈령이 운동의 파령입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이 있으시거나 어깨가 자주 삐끗하시는 분들이 꼭 해야 할 운동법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제일 먼저 기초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운동법은 시계추 운동법입니다. 이 운동법은 벤치 혹은 의자를 활용해서 할 수 있는데요. 운동하고자 하는 어깨의 반대측 손과 다리를 벤치 또는 의자에 올려놓고 운동하고자 하는 측 어깨를 축 바닥 쪽으로 내려뜨려 놓으면서 돌려주는 동작인데요. 이때 기본적으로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무거운 아령이나 무게를 들고 수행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내 어깨가 무게를 활용해서 중력의 힘을 조금 더 받아 툭 떨어지는 것을 활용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어깨 관절에서 내 팔뼈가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무게를 실어주는 거죠. 이때 기본적으로 시계 방향 10바퀴, 반시계 방향 10바퀴로 운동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혹시 더 원이 잘 안 그려지거나 크게 못 그리겠는 부분은 한두 번씩 더 원을 그리면서 수행해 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이때 물론 통증은 없어야겠죠? 그럼 통증 없는 범위 내에서 10바퀴씩 지금 저와 수행해 보시겠습니다. 먼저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방향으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때 돌리는 속도는 개개인마다 다르기 때문에 편안하게 내가 안 아픈 범위 내에서 적당한 속도로 돌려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럼 이제 반대쪽도 수행해 볼까요? 먼저 시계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방향, 시계 반대 방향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점점 하면 할수록 원을 크게 그리실 수도 있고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실 수도 있을 거예요. 한 번엔 좋아지지 않으니까 꼭 꾸준히 한번 수행해 보시고요. 혹시 하시는 동안 지탱하는 즉 손목이 아프시다면 제가 손목 안 아프게 짚는 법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럼 두세 번씩 더 반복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오늘도 당신의 건강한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라이프 화이팅입니다.